1번 매트 99번 경기입니다.
현호 자신감 있게. 현호 자신감 있게. 현호야 먼저 해보자. 먼저. 그렇지. 잘 가라. 그렇지. 좋다. 천천히 깊게 넣어야 된다. 초크하려면. 그렇지. 초크하려면 깊게 넣어야 된다. 완전 깊게, 완전. 완전 깊게. 됐어. 아니다, 좀 더 깊어야 된다. 좀 더 깊어야 된다. 현호야, 좀 더 깊어. 아니, 오른손이 좀 더 깊어. 오른손 더 깊게. 안 된다. 현호 안 된다. 초크 더 깊게 해야 된다. 왼손 잡고 좀 쭉 더 넣어봐봐. 자, sweep 찬스 오면 sweep하고, sweep 찬스 오면 sweep하고, sweep 찬스 오면 sweep하고. 그건 안, 더 깊어야 된다고, 현호야. 현호야, 더 깊어야 된다. 니가 쉬어라. Sweep. 안 된다. 계속 recovery 해라, recovery. 그렇지, recovery 하면 돼. 잠가라, 잠가봐. Recovery 해야 된다. 끝까지. 현호야, 끝까지. 안 된다. 일어나, 안 된다. 포기하지 마라. 2분 남았다. 포기하지 마라. 2분 남았다. 포기하지 마라. 2분 남았으니까 포기하지 마라. 자, 어떻게든 half guard 만들어봐. 안 되면 close guard 두 개 중에 하나 만들어봐. 왼발 더 깊게 넣어봐. 그래. 좀 더, 더, 더. 뒤집어라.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패스해보자. 패스. 그렇지. 압박 패스. 천천히. 현호야, 역으로 가자. 역으로. 역으로. 그렇지. 됐다. 패스해라. 패스하면 된다. 된다. 패스하면 된다. 천천히. 패스하고 mount만 타면 된다. 알겠지? 자, 패스해봐. 천천히. 천천히 깔깔. 골반 틀어. 천천히. 다리 빵 차든지. Half guard 잠기면 안 된다. Half guard 잠기면 안 된다. 압박! 압박 밀어라. 계속, 계속, 계속. 백으로 가든지 백으로. 그 mount. 그렇지. 됐어. 됐다. 됐어. 네가 이기고 있어. 자, 중심 계속 잡아. 그냥 버티고만 있어 봐봐. 지금 장애이기 때문에 버티고만 있어 봐봐. 베이스 잡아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민성이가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중심 완전 따라라.
뒤집히면 close guard. 야, 중심 더 깔아라. 손 벌리고. 손 대고, 그렇지. 베이스 깔아. 계속, 계속 베이스 깔아봐. 계속. 상대 체력 계속 버틸 거야. 버틸 거다. 하프 가드는 줘도 된다. 백으로 가라. 그렇지. 안전벨트 그립 뒷부분 내려봐. 그렇지. 자, choke. Choke, choke. 현우야, 같이 올라가. 같이 따라 올라가야 된다. 같이 따라 올라가 봐. 같이 따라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훅을 걸어야지. 같이 따라 올라가라고. 그렇지. 그 다음에 안정된 상황에서 choke 걸어야지. 그렇지. 반대끼 땡기라. 반대끼 땡겨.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노기 남성부 blue adult F1 박정민 선수, 전호철 선수.